몬헌, 사펑, 인조이 등 고사양 스팀 게임 제대로 돌리면서 영상 편집까지 되는 노트북. 그런데 가격이 100만원 정도 되면 좋겠는데 막상 찾아보면 잘 없습니다. 게임도 하고 싶고 영상 편집도 하고 싶고 문서 작업도 자주 하는데 막상 노트북 하나 사려니까 고성능 모델은 죄다 150만원을 훌쩍 넘기고, 그렇다고 저가형 사면 금방 발열이나 버벅임에 스트레스 받고, 그런 분들께 오늘 소개할 이 노트북은 정말 딱 절묘하게 중심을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바로 에이서 2024 니트로 V16입니다. 그리고 지금 특가로 100만원 초반에 경쟁 제품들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냥 저렴하기만 한 게 아니라 이 가격대에선 절대 있을 수 없는 사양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이 제품이 매력적인 이유, 간단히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RTX 4060의 라이젠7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도 거뜬합니다. 두 번째, 16인치 대화면에 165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세 번째, 영상 편집, 3D 작업까지 가능한 실속형 워크스테이션급 퍼포먼스를 갖췄습니다. 지금 특가 할인 중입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렸으니 가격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몬헌 게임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함께 노려보세요. 노트북으로 게임 좀 제대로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게임이 딱 시작하자마자 뜨는 로딩 속도, 전투 중 프레임 드랍, 그리고 렉 한 번으로 죽어버리는 멀티플레이 상황. 이게 전부 CPU와 GPU의 조합에서 갈리는 부분입니다. 에이서 니트로 V16에는 최신 세대의 AMD 라이젠7 8845HS 프로세서와 RTX 4060 노트북 GPU가 함께 탑재되어 있어요. 단순히 성능 좋은 거 넣었다 이게 아니라 정말 궁합이 좋은 조합입니다. 먼저 CPU부터 볼게요. 라이젠7 8845HS. 이건 8코어 16thread 구성의 고성능 모바일 CPU예요. 클럭 속도가 최대 5.1GHz까지 올라가니까 게임 도중 수많은 계산이 동시에 들어올 때도 병목 없이 빠르게 처리합니다. 상대 AI 움직임 계산할 때 버벅대면 진짜 답답하잖아요. 근데 이 CPU는 그 부분이 거의 없어요. 부드럽게 다음 턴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RTX 4060. 이건 솔직히 이 가격대에 나오는 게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4060은 이전 세대의 RTX 3060과 비교해도 ray tracing 성능에서 40% 이상 향상, DLSS 3.0 기술을 활용하면 프레임을 거의 두 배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래픽 카드입니다. 예를 들어 배틀그라운드는 FHD 해상도 기준으로 평균 100에서 120프레임 정도 나오는데요. 전투 중 연막탄, 폭발 이펙트 터질 때도 90프레임 이상 유지합니다. 대표적인 스팀 게임 사이버펑크도 중간 옵션에 DLSS 켜면 90에서 100프레임 이상 뽑아주고 ray tracing on 기준으로도 안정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도시 안에서 자동차로 주행하거나 전투할 때 끊김이 거의 없습니다. 보통 저가형 노트북을 보면 GPU는 좋은데 CPU가 발목을 잡는다든지 반대로 CPU는 괜찮은데 GPU가 낮아서 게임 퍼포먼스가 제한돼요. 그런데 이 에이서 니트로 V16은 CPU도 고성능, GPU도 고성능, 여기에 먹스 스위치까지 탑재돼서 배터리 절약 모드로 쓸 땐 내장 그래픽으로 돌리다가 게임할 땐 외장 그래픽만 쓰도록 바꿀 수 있어서 성능을 풀로 뽑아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조합 하나만으로도 이 노트북은 100만원 초반대 제품 중에서 가장 게임다운 게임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게이밍 노트북에서 디스플레이는 단순히 화질 좋은 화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화면의 비율, 주사율, 그리고 시야감은 우리가 게임에 얼마나 몰입할 수 있느냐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예요. 이 에이서 니트로 V16은 무려 16:10 비율의 WUXGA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요. 여기에 165Hz 고주사율까지 더해져서 진짜 화면 하나만으로도 만족도가 확 올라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노트북은 대부분 16:9 비율입니다. 근데 16:10은 그보다 세로가 조금 더 넓은 비율이에요. 그게 뭐 그렇게 큰 차이냐 싶겠지만 막상 써보면 이게 체감이 엄청 큽니다. 예를 들어 FPS 게임 할 때 상하 시야가 넓어서 적의 움직임을 더 빨리 인식할 수 있어요. 특히 발로란트, 레인보우식스처럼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는 0.5초라도 더 먼저 상대방을 보는 것이 kill과 death의 차이를 만듭니다. open world 게임에서는 수직 공간을 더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도시, 산, 건물 등 풍경에 대한 몰입감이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게임 외적으로도 문서 작업, 코딩, 영상 편집할 때 한 화면에 더 많은 줄이 보여서 스크롤 빈도가 줄고 시야 확보가 훨씬 수월합니다. 특히 프리미어 프로에서 타임라인 아래 toolbar나 오디오 트랙이 잘려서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하는 불편함. 이거 16:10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주사율 165Hz는 진짜 게임의 게임다움을 살려줍니다. 이건 정말 써본 사람만 압니다. 60에서 144Hz로 바꿨을 때 한번 충격받았다면 144에서 165Hz로 업그레이드 할 땐 그 부드러움이 아, 이게 진짜 smooth하다는 느낌이구나 싶어요. FPS나 반응형 게임들에서 프레임 drop 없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화면은 단순히 보기 좋다는 걸 넘어 정확한 조준, 안정적인 조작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움직일 때 커서가 튀는 느낌 없이 실시간으로 따라오고 총을 쐈을 때 반동 제어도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gaming 노트북은 게임만 잘 돌아가는 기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에이서 니트로 V16은 단순한 gaming용을 넘어서 creative 작업과 멀티태스킹까지 감당 가능한 진짜 실속형 작업용 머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먼저 이 노트북의 심장, AMD 라이젠 7 8845HS는 8코어 16thread, 최대 boost clock 5.1GHz를 지원하는 Zen4 기반의 고성능 모바일 프로세서입니다. 따라서 영상 편집, 3D 렌더링, 음악 작업, 대용량 데이터 분석같이 multicore를 빵빵하게 쓰는 작업에서 속도가 체감될 정도로 빠릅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에 들어간 RTX 4060은 단순히 게임 프레임만 올려주는 카드가 아닙니다. creative 소프트웨어에서도 GPU 가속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컬러 보정, 노이즈 제거 같은 작업은 GPU 가속으로 훨씬 더 빠르게 처리됩니다. 특히 엔비디아 스튜디오 드라이버를 설치하면 안정성과 속도까지 더 올라가요. 다빈치 리졸브 사용자라면 GPU 가속이 진짜 필수인데 RTX 4060이 들어가면 모션 tracking이나 keyframe 작업도 버벅임 없이 돌아갑니다. 포토샵, 라이트룸도 마찬가지예요. 대용량 RAW 파일을 불러와도 로딩이 빠르고 AI 기능을 적용하거나 필터를 씌울 때도 GPU 덕분에 더 빠른 미리 보기 속도를 경험할 수 있죠. 그리고 고성능 노트북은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열 관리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특히 영상 인코딩이나 장시간 렌더링을 돌리면 CPU와 GPU에서 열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이 니트로 V16은 dual cooling fan의 heat pipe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하드하게 작업해도 열에 의한 성능 저하, 즉 throttling이 거의 없습니다. 하판 통풍구와 뒷면 배기구도 넓게 설계돼서 열이 쌓이지 않고 빠르게 배출되니까 장시간 작업해도 노트북 전체가 과열로 느려지는 일이 거의 없어요. 게다가 USB PD 충전도 지원해서 PD 충전기 하나만 있으면 일반 USB-C 충전기로도 외부에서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스펙과 가격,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